오늘 읽은 본문의 세례 요한은 바로 그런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과 사촌간이었고, 그리고 요한은 이 땅에 능력을 가지고 예언자로 살았지만 한 줄의 글도 남기지 않았고, 그는 자신의 사명이 메시아로 온 것이 아니라 그 메시아를 준비하기 위해서 온 사람이라는 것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짧은 인생을 그는 마쳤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그러니까 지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호평하신 겁니다. 아, 그, 예, 그 세례 요한이 정말 이런 좋은 일을 했고, 그리고 많은 사람이 하지 못한 일을 했다라고 말하는 거죠. 짧은 생애를 마치고 헤로데에게 결국 목배임을 당한 이 세례 요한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가 오늘 세례 요한을 통해서 배우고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세례 요한이 주님의 칭찬을 받게 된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보이는 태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유대 땅에 가셔서 복음을 전하시고 세례를 베풀었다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시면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니, 베푸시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이 어떻게 있는지를 말하죠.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서술하는데 예수님도 유대 땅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고, 그리고 세례 요한도 에논이라고 하는 곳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다 보고하죠. 그러면서 요한은 아직 감옥에 갇히기 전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과 사도 세례 요한의 사역이 똑같아요. 뭐냐면 세례 주는 거죠. 근데 세례 내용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주는 세례는 회개의 세례이고 예수님이 주는 세례는 죄사함의 세례입니다.
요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끊임없이 뭘 말했냐면 회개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의 징표로서 세례를 주는 것이고 예수님이 주는 세례는 죄사함의 세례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요한의 세례는 예비적이지만 어, 예수님의 세례는 완성적이고 구원에 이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근데 현상적으로 보면 세례 요한의 사역이나 예수님의 사역이 동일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세례 요한의 한 제자가 유대인과 정결의식 때문에 논쟁을 하다가 요한에게 와서 묻습니다. 이게 이십육 절인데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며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지금 말씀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스승에게 의아해서 묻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아니 분명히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세례 더, 그러니까 자기들이 볼 때 누가 더 높아요? 자기 스승이 더 높죠. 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현상적으로 보면 세례 요한 자기 스승이 더 높아야 돼요. 근데 똑같이 세례를 주는데, 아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저 유당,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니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따라가더라. 우리 스승을 따라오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서 저렇게 많이 가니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예수님이 유명해지기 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히 제자들은 알아요. 아, 저, 저분이 우리 스승한테 세례를 받았는데, 그러면 세례 준 사람의 능력이 있어요? 세례 받은 사람의 능력이 있어요? 잘 생각하고 대답하세요. 준 사람의 능력이 있지. 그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준 사람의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도리어 예수님께 사람들이 더 많이 가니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은 어떻게 보는 거예요? 세례 요한 자기 스승과 예수님을 뭘로 봐요? 경쟁자로 보고 있어요. 경쟁자로. 그래서 우리 스승이 더 나야 되는데 우리 스승이 더 저 사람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사도 이, 이 세례 요한의 답이에요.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 요한은 정말 정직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즉 하늘이 주시지 않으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셔야 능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냐면 나도 하나님께 받았지만 저분도 하나님께 더 큰 능력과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고, 또 중요한 것은 이십팔 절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이거 되게 중요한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메시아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떠오르는 태양이었고 엘리야와 같은 사람, 모세와 같은 사람이라고 칭찬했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리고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야. 이걸 누가 증거해야 되냐면 너희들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내가 너희를 그렇게 가르치니 너희는 나를 이렇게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아니라 바로 그분을 준비하기 위해서 먼저 보냄받은 사람이다 라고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겸손한 거죠. 그리고 자신의 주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요한복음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미 요한 사, 세례 요한은 알아요. 자기의 사명이 무언지도 알았고 자기는 내 뒤에 오실 메시아를 위해서 길을 준비하는, 어떤 길을 준비해요? 회개를 통해서. 회개하라고 말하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줌으로 회개하게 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죄용서의 세례를 베풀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를 미리 보낸 사람이라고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자기는 그분이 오시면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는 사람이다. 이 당시 신발끈을 묶고 풀어주는 직업이 있어요. 지금처럼 간단하게 신는 게 아니라 그때는 샌들이라 끈으로 다 이렇게 줄줄 묶어놨기 때문에 그걸 푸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걸 주로 누가 푸느냐? 종이 풀죠. 가정에 종이, 신발 담당 종이 있습니다. 그 종이 풀어주는 거예요. 근데 세례 요한은 뭐라 그러냐? 나는 그 신발끈을 풀고 매일 그 종의 자격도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깨달은 것이 세례 요한이 정말 정직한 사람이고 자기 주제를 너무 잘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제자들이 말한 건 뭐냐면 저쪽의 사람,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많이 간다는 말은 그러니 당신도 열심히 좀 하셔가지고 기적도 보이고 해서 많은 사람이 당신을 따를 수 있도록 하라는 거거든요. 자기 스승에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거. 그래서 선생님도 더 존경받고 더 사랑받고 더 환호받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제자들이 말하는데 세례 요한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나는 그분을 예비하러 온 사람일 뿐이다 라고 정확하게 말한다는 거죠.
나는 회개의 세례를 주지만 예수님은 놀라운 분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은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는 이 겸손함이 어디서 나오는가? 저는 그게 자기 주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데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겸손이라고 하는 말이 영어로 humility인데 라틴어 humus에서 나왔어요. humus는 땅입니다. 즉 땅에 머리를 대는 사람, 이게 겸손한 사람이에요. 다 꼿꼿이 서서 있는 게 아니라 땅에 머리를 대고 엎드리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겸손은 땅에 매임받은 사람이에요. 지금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주위에서 자기 제자들이 당신도 메시아일 수 있고 예언자일 수도 있고 엘리야처럼 놀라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왜 스스로 나는 저분의 신도 맬 자격이 없는 분이라고, 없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사람은요, 누구나 인정 욕구라는 게 있습니다. 세월이 가면 자기가 인정받기를 원해요. 남자들도 마찬가지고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인정 욕구가 있어요. 남이 나를 인정해 주길 원하고, 남이 나를 칭찬해 주길 원하고, 남이 나에게 잘해 주기를 원하고, 그런 인정 욕구가 있는 거죠. 아니, 세례 요한이라고 왜 인정 욕구가 없겠습니까? 세례 요한도 성공하고 싶고 칭찬받고 싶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와 박수치고 대단하다고 말해주는 그것을 왜 원하지 않겠냐고요. 그러나 그는 자기의 주제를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의 환호에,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는 그 소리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나는 그분을 신발끈 맬 자격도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는 게 오늘 우리가 되돌아보면 정말로 어려운 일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 선악과를 따먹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선악과를 따먹은 의도가 저는 아주 불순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의도는 뭐냐면 뱀이 뭐라 그랬냐면 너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너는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선악과를 먹으라고 했고 그걸 먹었단 말이에요. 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서. 이거는 뭐예요? 아담과 하와가 주제 파악이 안 된 거죠. 자기 주제가 피조물인 걸 잊어버린 거예요. 이걸 먹으면 창조주가 된다는 착각 속에 빠진 거예요. 바로 이것, 이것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게 된 겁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종종 잊어버려요. 그래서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 서구가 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종교를 믿지 않느냐? 근본적으로 자신들이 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아프면 병원 가면 되고 돈만 있으면 모든 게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교만이에요. 이 세상의 교만이 어디까지 찼냐? 나는 인간이 될 수 있어. 과학기술이 발달하면 모두 할 수 있고 이제 좀 있으면 사람이 죽지 않을 수 있어. 여러분, 이건 착각입니다. 이건 피조물이 창조주 되겠다고 하는 교만입니다.
그걸 우리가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 착각 속에 빠져 있어요. 자기 주제를 파악하지 못하고 자기가 창조주인 것처럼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비극입니다. 근데 세례 요한은 주제 파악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자신은 그리스도도 아니요 그분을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고백하죠. 근데 한 발 더 나아가 놀라운 말씀을 이십구 절 삼십 절에서 해요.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이, 이 삼십 절 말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도 스스로 말씀하기도 했을 겁니다. 근데 사실 이 본문의 이십구 절을 정확히 번역이, 이 번역이 좀 안 돼 있습니다. 이십구 절을 제가 쉽게 설명해 볼게요. 현대어 번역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신부를 얻는 이는 신랑이다. 신랑의 친구는 신랑의 음성이 들리는 것만으로도 기쁘다. 나는 이런 기쁨으로 가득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십구 절을 신부를 얻는 이는 신랑이다. 신랑의 친구는 신랑의 음성이 들리는 것만으로도 기쁘다. 나는 이런 기쁨으로 가득하다. 이 말이 뭐냐면 세례 요한 자신은 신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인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인공 신랑은 예수님이고 자신은 신랑의 친구예요. 신랑 결혼식에서 신랑의 소리만, 음성을 듣고도 그 친구는 기쁜 것처럼 나는 이 기쁨으로 충만하다는 거예요. 나는 내가 주인공이 아니고 내가 메시아가 아니고 내가 폼나게 사람들에게 칭찬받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맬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로, 그래서 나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만으로도 나는 만족하고 기쁘다. 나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그래서 나는 쇠하여야 합니다. 그는 주인공이 되어야 하고 나는 조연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지금 세례 요한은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진짜로 그렇게 사느냐? 그렇게 못 살잖아요. 근데 왜 세례 요한은 이렇게 주제 파악이 잘 됐을까? 거긴 이유가 하나 있어요. 제가 세례 요한에 대한 성경을 쭉 읽어보면, 본문들을 읽어보면 하나예요. 그는 광야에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광야에서 뭐 했겠습니까? 농사를 졌겠습니까? 아니요. 광야는 기도하는 곳입니다. 광야는 기도하는 곳이에요. 아무런 소리, 바람소리 외엔 들리지 않아요. 아무것도 볼 것이 없어요. 황량한 그 광야에서 오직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세례 요한이 자기 주제를 파악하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자신의 비전을 받았던 것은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어찌 알겠습니까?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뭘 했겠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자신의 비전을 받고 사명을 받아서 분명해졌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내가 그분을 위해서 길을 예비하겠습니다라고 한평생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저는 문제는 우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주신 뜻과 비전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나는 흥하고 예수님은 쇠하게 됩니다. 나는 흥함, 내가 인생의 주인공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고 예수님은 조연입니다. 어떤 조연이냐? 내가 힘들 때 도와주고, 내가 아플 때 낫게 해주고, 내가 뭐가 안 될 때 풀릴 때 안 풀릴 때 잘 풀리게 해주는 분, 그게 바로 예수님이 돼버립니다. 이거는 주객이 전도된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게 뭔지 아십니까? 회개가 뭔지 아십니까? 회개는 가던 길을 돌이킨 겁니다. 생각을 바꾸는 겁니다. 진정한 회개는 내가 예수, 예수를 믿는다면 내 인생의 주인공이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는 것이요, 내 마음의 중심에 그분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나는 기꺼이 그분의 조연이 될 때 내 인생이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은혜대로 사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날 우리는 그걸 못하고 있는 거죠. 세례 요한은 자기 주제를 분명히 파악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는 자기 주제를 파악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단지 자신의 천사로 만들어 버리거나 아니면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 자기라고 말하거나 그래서 자기가 주인공인처럼 교회 생활을 하게 됩니다. 기도하라면 시간이 없고 봉사하라면 바쁘고 무언가 맡기면 부담스러워하면서 끊임없이 안 하려고 합니다. 교회에서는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은 흥하겠지만 예수님은 쇠하게 될 겁니다. 기도하지 않는데 어떻게 자신의 주제를 파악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을 사는 사람들의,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의 가장 큰 비극, 한국교회의 가장 큰 비극은 조연은 없고 전부 다 자기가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주인공이 되니 예수님은 설 자리가 없고 예수님은 점점 쇠하게 되고 예수님의 이름은 점점 낮아지게 되고 들리지 않게 되고 오직 자기 이름만 높아지게 되는 현상이 세상에서나 교회에서 나타난다면 우리는 예수를 잘못 믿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오직 말씀과 기도 앞에 서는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특별히 내가 믿음 좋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거 정말 큰 교만입니다. 착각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목사가, 장로가, 권사가, 집사가 된다는 것, 이거 비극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자꾸 나는 승, 나는 흥하고 예수님은 자꾸 쇠하게 되는 비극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동물의 왕국에 토끼가 있었습니다. 토끼의 하는 일은 왕의 동물의 왕국의 사자, 왕이 사자인데 그 사자를 메고 가마를 메고 다니는 토끼들이 있었습니다. 이 토끼들 가운데 가, 토끼들이 사자를 메고 나가면 사람들이 다, 아니 짐승들이 다 자기 앞에 절하거든요. 그 중에 가장 무서웠던 늑대, 여우, 뭐 삭 이런 것들이 다 자기 앞에 엎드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자기 앞에 엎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사자 때문에 엎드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때 한 토끼가 착각을 해요. 아, 내가 높으니까 저 늑대도 저 이리도 저 여우도 나한테 절을 하는구나 착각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혼자 자기가 동물의 왕국을 나와서 바깥에 갔는데 저기 늑대가 보이는 거야. 예전처럼 아, 저 늑대가 나한테 인사하러 오는구나 그러고 막 토끼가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늑대한테 말합니다. 나한테 인사 안 해? 그래? 그때 홀랑 잡아먹었다. 잡아먹히면서 드는 생각이 이거였습니다. 아, 나한테 인사한 것이 아니었구나. 누구에게 한 거예요? 사자 때문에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게 잘 사는 것 내가 잘해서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너무나 쉽게 잃어버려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직분 주신 건 여러분이 흥하라고 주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흥하라고 주신 거예요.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흥하는 삶, 그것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교만해지고 교만해지면 자신의 주제를 파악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교회의 주인공인 것처럼, 자기가 인생의 주인공인 것처럼, 자기가 모든 일의 주인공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만일 여러분 세례 요한이 기도하지 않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기 제자들이 아, 저 사람보다 우리 스승이 더 뛰어나야 되는데 어떻게 좀 해보시죠. 그러면 그래 맞아, 내가 더 뛰어나야 되는데 아, 저 예수님을 미워하고 그리고 질투하고 나, 많은 사람이 나에게 세례받을 수 있도록 거짓말하고 포장하고 그리고 기적도 없는데 기적 능력 베푼다 그러고 이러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점점 교주가 되거나 사이비가 되는 거죠. 스스로 망해가는 길로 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은 기도하는 사람이어서 자신의 주제를 파악했습니다. 자신의 제자들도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알았어요. 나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러 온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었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축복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삶을 살아갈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여러분의 인생에 내가 주인공이 되면 주님이 흥할까요? 주님은 쇠하게 될 겁니다. 이제 바꾸셔야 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건 나는 주님의 조연으로 살고 내 인생의 주인공은 예수님임을 믿고 고백하며 여러분의 마음속의 주인공을, 여러분 인생의 주인공을 예수님으로 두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은 흥해야겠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 예수님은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야 하시고 나는 그분의 조연으로 그분이 시키는 대로, 그분의 명령대로, 그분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살 때 한 번뿐인 인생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복된 인생으로, 축복된 인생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세례 요한처럼 기도함으로 자신의 주제, 자신의 자리를 정확히 알기를 원합니다. 나는 흥하고 예수님이 쇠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흥하고 나는 쇠하여지리라. 주님이 주인공이시고 나는 조연으로 주님이 주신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힘있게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꾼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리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